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스파르타 토익 파워 스타트 lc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 원정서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파트 2 유형 분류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강의 여섯 번째 강의인데요. 자 여러분 책의 48페이지를 가지고 저 이제 파트 2 강의를 시작할 텐데요. 자 문제는 저희가 책으로는 15강의를 지금 20강의 동영상으로 하기 때문에 제가 2를 잡아 늘렸어요. 자, 그래서 투강의를 지금 여기는 아 파트 툴의 의문사의문을 문 지금 유니 파이브에 전부 다 넣는데 문제를 풀어보시면 알겠지만 이걸 두 개로 나눠서 할 텐데요. 왜냐하면 여기가 유형이 많기도 하고요. 아 말씀드린 대로 파트 2가 초보가 가장 힘들어하는 파트이기 때문에 이걸 좀 쪼개서 가는 걸로 하도록 할게요. 요거 하시면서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살짝 복습해 보면 잘안 들릴 때 비슷하다는 이유로 고르지는 말자. 이렇게 했죠. 근데 이거 하기 힘들다 그랬잖아 가장 잘 들리는 걸안 고른다는 건 되게 힘들단 말이야. 그래서 부들부들 떨면서 잘 들려서 고르는 게 아니라 이제부터 오늘부터 배우는 유형을 갖고 정답을 고르는 연습을 하셔야지 느낌으로 고르거나 비슷해서 고르는 건좀 자제하셔야 돼요. 자, 의문사와 의문문이 있는데요. 요거를 두 강에 걸쳐서 지금 6강이랑 7강 동영상 강의로 6강이랑 7강 두 강에 걸쳐서 요걸 해볼 텐데요. 오늘 그 나눌 걸 나눠드릴게요. 의문사 의문은 몇 개나 있을까요? 여러분 아는 의문사가. 보통 6개에서 7개를 얘기하거든요. 의문사를 보면 who, where, when, 요거를 보통 짜르고요그 다음에 how, why, what 혹은 위치를 한꺼번에 하기도 해요. 그래서 대부분은 6종 의문사라고 해서 지금 이거를 한꺼번에 지금 여러분 책에 4 8 페이지, 4 9 페이지 해놨는데 뭐요렇게 설명하셔도 되지만 워낙에 여러분이 파트 2를 힘들어하니까 저 같은 경우는 요거를 지금 둘로 잘려서 후앤웨어를 한강 그다음에 다음 시간에 how why what을 한강 이런 식으로 할게요. 자 일단 후앤웨어를 앞으로 뽑은 이유는 뭐냐면 얘가 더 쉬워요. 출제 빈도수는 how가 제일 많이 나오고요. 나머지는 비슷하게 한개 정도 나온는것 같아요. 얘는 두 개도 나오고. 자, why는 또한 개. what은 가끔가다 몰빵으로 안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얘네들은 꼭한 개씩은 꼭 나오는 편이고요. 자, 문제는 이걸 나눈 이유는 아시다시피 who, when, where는 해석이 한 개밖에 안 돼요. who는 누구라는 걸로 거의 되죠. where는 어디?라는 걸로 거의 되고 when은 언제. 해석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how는 해석을 어떻게 할까요? How는 대부분 How 해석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라고 얘기를 하시지만 어떻게라는 해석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몇 개도 되잖아요. How many? 이런 것도 됐고 What? 우리 지난 시간에 문제 풀때 어려웠었죠? What's the fare? 지난 시간에 동영상 강의에서 같이 했던 문제 기억나요? w h a t fair? Fair 모르면 What 들려도 소용없다 그랬잖아요. 왜? 무슨 가격? 이렇게 알았기 때문에 what부터는 여기서부터는 솔직히 의문사라기 보단 거의 yes no question 같이 what이라는 의문사 하나만 갖고 해석이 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가 한꺼번에 해석되어야 하기 때문에 되게 까다로운 문제가 돼요. 자, 그래서 전략이라고 나왔지만 오늘은 아 who and where 위주로 갈 텐데 제가 이걸 한꺼번에 만들어가기 때문에 어려운 걸 예제로 넣었기 때문에 what이 아무래도 나왔단 말이죠. 그래서 이거는 아 여기 전략 부분은 같이 보고요. 문제를 한꺼번에 하는 걸로 할게요. 자, 일단 의문사의 전략은 간단해요. 의문사가 제일 중요해요. 그죠? 그리고 앞에 있기 때문에 조금 잘 들려요. 헷갈리는 건 뭐냐면, 이 where라는 발음이 첫 시간에도 말씀드렸죠? where라고 읽지 않고, 특별히 영국식 발음이라서 무조건 어려운 건 아니고요. 미국식 발음도 where, 그러면 이음절 같이 들리잖아요. 근데 빨리 읽으면 미국 애들도 were 이렇게 읽거든요. Where 잘안 들려요. 근데 영국시발음 어떻게 된다고 랬어요 R을 안 한다고 랬잖아요 그러면 왜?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왜? 자, 그래서 의문사를 듣고요. 의문사별 정답을 외워야 되는데, 얼핏 보면 쉬워 보이지만 쉽지는 않아요. 왜? 후 라고 래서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후 라고 래서 장소가 될 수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요잘 나오는 정답을 다시 한번 우리 스텝 1의 어휘정리 칸에 있으니까 거기서 다시 보도록 하죠. 자, 예제는 여기 나왔는데, what이 나왔죠? what date는 지난번이랑 똑같아요. date. 날짜나, 이런 걸 아래, 무슨 날짜를 할까요? 그래서 7일, 8일, 뭐 이런 게 됐다란 얘기예요. 자, 예제도 그래서 각각 의문사별로 정답을 외워야 돼요. who, when을 외웠는데 여기 예제로 how, why를 많이 넣은 게 여기가 아무래도 조금 더 까다롭기 때문에 그런데요. 다음 시간에 좀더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자, 예제는 how long이 나왔는데요. 예제의 how long은 다음 시간에 또 다시 볼 거기 때문에 아, 오늘은 예제를 제가 만들어서 잠깐 봐드릴까요? 자, 왜? 자, 하울과 비슷하게 when으로 해 볼까요? when 제일 쉬운 거. When did you meet her? 언제 만났어요? 뭐 이런 예제를 만들어 봅시다. 그러면 언제 만났어요? yesterday. 이렇게 해도 되겠죠? 우리가 배운 걸 하면 이거 여러분 중고등학교 때한 거잖아요. yesterday. 그럼 이러도 되겠죠? 이거 맞출 수 있겠어요? I can't remember. 이거 맞출 수 있겠어요? 지난 시간에 했는데 기억나지 않아요. 이런거될 수도 있겠죠? 자, 혹은 뭐야? check the calendar. 이런 게될 수도 있겠죠. 자, 그렇지만, 어, 언제 했어요? 그럴 때 꼭, 자, 시점을 나타내는 것 뿐만 아니라, 이런 걸 문장으로 대답할 수도 있어요. 언제 만났어요? When we were together. 우리가 같이 있었을 때, 이런 식으로 전치사 접속사를 다양하게 쓰는 게, 원 h 의 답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자, 요거를 이제 설명을 하면서 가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쉬운 의문사 중에서 세 개를 하는데, 뭐, 그 중에서 쉽다는 얘기지. 얘가 무조건 쉬운 건 아닌 거고요. 자, 의문사 후의 정답부터 유형을 보면서 받아쓰기 하면서 가보도록 할게요. 의문사 후의 답은 여러분이 아는 의문사 후의 답은 사람 이름이 많이 나오죠? 우리 저번에 미스터 리 이런 거 나왔잖아요. 그런 말고 다양한 게 나와요. 자, 여기 볼게요. 직급. 직급 뭐예요? 부장, 사장, 이사 이런 거고요. 부서, 인사부, 판매부, 회계부, 회사 이름, 주식회사, 법인회사, 어, 법률회사, 병원 이런 거. 그 다음에 묘사. 이게 제일 까다로워요. 묘사는 이러이러한 사람, 저러하러한 사람인데 잘안 되면 그냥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Someone new. 이렇게 할까요? 이게 묘사 중에 새로운 사람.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고요. 자, 후의 답이 무조건 저, 저 사람이 아니라요. 판매팀 이런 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 여기가 회사라고 했잖아. 토익의 상황은 여기가 회사가 많이 나온다 그랬죠. 그래서 부장님이 야. 이 서류 누가 보낸 거야? 인사팀이요. 되잖아요. 저 사람이 아니라. 네요. 자, 이돈 어디서 온 거야? 어, 법률회사에서요. 서류 어디서 보낸 거야? 어, 회계팀에서요. 그래서 각각 직급 부서, 회사 이름, 인물 묘사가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예제로 잠깐 적었는데, 뭐 사람 이름은 괜찮고요. Sales Department Division, 이게 부서라는 뜻이고요. 회사 이름, 컴퍼니 p a 란 단어도 아시죠? Cooperation Firm, 이런 게 된다는 얘기네요. 자, 의사 Where 가볼까요? Where 에서는 이것도 마찬가지. Where 가 on the table. 이렇게 장소만 나오면 좋죠. 근데 다양한 게 된다는 얘기예요. Where도 장소가 나오고요. 위치가 나오고. 장소가 고유명사 장소는 뭐냐면, 음, 어디서 만날까? 스타벅스. 이런 게 고유명사죠. 어, 도산공원뭐 이런 거. 이런 거 말고 위치가 앞에, 뒤에, 옆에, 뒤편에 가깝게 멀리. 이런 게 위치예요. 묘사하는 건 요거, 요거 비슷하게 해볼까요? Somewhere close. 이렇게 해볼까요? 야, 우리 어디서 만나? 야, 우리 어디서 만날까? 스타벅스에서 만나. 장소. 너네 집 앞에서 보자. 위치 설명할 거나. Somewhere close. 가까운데서 보자. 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다양하게 가능하다는 얘기죠. 자, 여기 예제를 들어놨어요. Riverside Park. 공원 이름이죠. 근처, 옆에, 서랍 안에, 껍데기에. 자, 이건 뭐냐면. 꼭 사람만 가는 장소가 아니라, 예를 들어, 뭐, 광고가 어디 났어? On the cover. 표지에. On the last page. 마지막 페이지에. 이런 게가능하다는 얘기죠. 자, 의미사, when. 이셋 중에서는 when이 제일 어려워요. 저 그래서 화면을 좀 지우고 가볼까요? 자, when은 시점이잖아요. 시점이라는 게 있으면 과거와 미래를 좀 구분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요. 언제, 예를 들어, 언제 만났어? 내일. 안 돼요. 과거 시점이기 때문에. 그래서, 과거 할 때는 l a s t 는 단어가, 형용사가 last week, ago. 이건 여러분 알시아할때안 된대요. 과거를 나타내는 시점을 나타내는 표현들이에요. 미래는 뭐냐면, in. 이거를 이내여라고 하셔야 되고, 후에라고 해석하셔야 돼요. 이건 뭐냐면, 10년 이내, 10년에 뭐 10년 후에가 아니라, in an hour 하면 1시간이 거의 다 됐을 때. 자, 이런 뉘앙스가 있기 때문에 한 시간 후, next, 다음 summer. 그래서 so, 이게 대비되죠? Last summer, next summer, ago in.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ago, 과거 시점, in, 미래 시점. 됐어요. 자, 한 시간 전에 만나서 한 시간 후에 헤어지는 거고요. 요 사이를 기간이라 고하잖아요 기간은 어떤 의미사로 나타나냐면 우리 예전에 나왔는데 얼마 얼마 동안. How long 이라는 의미사로 나타내고요. 시점은 어고나 인이에요. 자, 복잡하니까 한 번만 더 할게요. 야, 우리 언제 만났지? 작년에. Last year. 우리 언제 여행갈까? 내년에. 괜찮죠? 근데, 야, 우리 얼마 동안 사귀었지? 2년. 2년 동안. 주로 전치사 f o r 를 많이 쓴대요 이때는 기간은 How long의 답이다. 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될것 같아요. 자, 헷갈리면 일단은 last ago, 과거 시점. in, next, 미래 시점. 이 정도로 알아두시고 가시면 될것 같아요. 자, 우리 본격적으로 이제 지금 제가 설명만 했죠. 스텝 1이니까, 아, 의문사 후, h o when, where에는 이런 게 답이 잘 돼요라고 얘기했는데, 우리 아, 받아쓰기부터 시작하면서 앞에 걸 복습을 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자, 여기 50페이지 중에서 요거는 유형을 제가 뽑아 놨기 때문에 일반 5번, 7번이 의문사 후보앤웨어예요. 요 같은 경우는 미리 안 풀어 보시고 저랑 같이 풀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쪽에서 푸는 파트는. 자, 들어가 볼까요? 일단은 들어보죠. Number 1. Who's responsible for the upcoming project? The marketing department. Who's responsible for the upcoming project? The marketing department. Who's responsible for the upcoming project? The marketing department. 오케이 okay. 자, 우리 보면 who's responsible 하면 자, be responsible은 여러분이 회화에서 많이 들어봤잖아요. 누구 책임이야? 제 책임이요. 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면 이걸 꼭 잘못했을 때 책임지는 것 같다는 건데 이걸 업무를 책임지다라는 단어로 많이 뜨여서요. 그래서 요 responsible의 명사형은 뭐냐면 responsible. 빌라티라는 단어가 있군요. 리 스판서 볼드하면 직무 이렇게 해석을 하거든요. 자, 누가 다음 프로젝트를 담당할 거야? 마케팅 디 p a 괜찮죠? 왜냐면 회사에서 큰 회사에서 한 업무를 한 개인이 담당하는 게 아니라 부서 전체가 담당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후에 다른 단순히 일반적인 사람이 아니라 부서가 된다라는 걸 앞에 단어하고 복습하시면 될것 같아요. 자, 다음 문제. Number f i When did they say we should be here? At three at the latest. When did they say we should be here? At three at the latest. 답이 쉬워도 더 들어볼게요. When did they say we should be here? At, okay. 자, 자, 우리 가 했죠? When did they 아니라고 했죠? 이건 어떻게 되냐면 D, T, TH는 한 발음 구조로 보기 때문에 Did they가 아니라 When did they 이건 생략해도 돼요. When should we be here? 언제 와야 될까? Here 여기 와야 될까요? 자답 자체는 간단하죠. At three at the latest. 자 얘는 답이 when인데 시점 at three가 됐으니까 그나마 조금 간단하네라고 보시고요. 다음 문제 바로 들어가 보죠. Number seven. Where should we take the client out for dinner? Let's check out some websites. Where should we take the client out for dinner? Let's check out some websites. Where should we take the client out for dinner? Let's check out some websites. Okay. Where 만 듣고도 l d we take the client out for d i n e Where should we take the client out for dinner? 보면, where should we take the client out? r e should 는 조동사 t r d a k e 가본동사예 i 그 n 니까 우리는 어디로 데리고 가다 이게 take 가 여러 가지 뜻이 n 만먹다 t Where should we take the client out? w r e should t a k e take 클라이언트를 어디로 데리고 갈까요라는 거예요. 그럼 이래도 돼요. To the Italian restaurant around the corner. 이래도 되겠지만 오늘 요거는 몰라요 유형이 다시 한번 바뀌는데요. 자 어디로 갈까? 난 몰라. Let's check the website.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자. Let's check out some websites. 괜찮죠? 이건 몰라요 유형이 되겠네요. 자. 스텝 3로 가볼까요? 자, 받아쓰기를 하면서 우리가 후원 레이어를 한 번씩 들어봤는데 이제는 문제를 풀어보자. 두개 중에 하나니까 별로 부담감은 없겠죠? Number o Where can I get some office supplies? A. Until next week. B. The stationery store around the corner. 괜찮죠? 자. 이두개 중에서 지금 장소가 하나밖에 안 나왔죠? A는 시점이니까 웬의 답이 되겠네요. 바로 들어볼게요. Number one. 일단 문제가 들려야 돼요. 문제가 안 들리면 혹시 안 들려서 못 풀겠어요. 그러면 풀지 말고 받아쓰기 부분만 갖고 자꾸 연습을 하세요. Where can I get? Where can I get? w h e e Where can I get, can I get some? 안 되면 이것만 반복해서 하시면 되고요. 아, 요새 그 프리 앱이 되게 많아요. 이런 반복 청취가 가능한 앱이 되게 많거든요. 그거 갖고 반복 청취하시면 돼요. Where can I get...